배달 노동자들은 하루에도 수십 건의 배달을 하는데요. 그런데 한 배달 플랫폼으로부터 오 일 전 배달이 잘못돼 수수료를 차감한다는 황당한 통보를 받는다면 어떨까요? 오배달 여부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 속앓이만 하는 배달 노동자들의 속사정, 김옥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배달 노동자 이모 씨는 얼마 전 한 배달 플랫폼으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오 일 전에 했던 음식 배달이 잘못됐다며 음식값과 배달 수수료 약 삼만 원을 정산금에서 빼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배달 장소 등 뭘 어떻게 잘못했는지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오배달 여부를 확인도 못한 채 속수무책으로 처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주일 지나고 이렇게 다짜고짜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 배달 노동자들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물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억울한 마음에 배달 플랫폼 고객센터에 연락해 따졌더니 문자를 차례대로 보내다 보니 늦어졌고 배달 사진이나 배달 장소는 개인정보라 공개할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주소를 알려주면 가가지고 물건이 아직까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완료된 건에 대해서 다시 이제 그 고객님 주소로 가셔서 다시 찾아가시라는 그런 안내는 드리지 않습니다.
다른 배달 플랫폼은 원하기만 하면 배달 장소를 확인할 수 있고 오배달이 확인된 음식은 배달 노동자가 직접 폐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고객한테 자체 처리를 하랍니다. 고객이 그거를 화물할 수도 있고 그 음식을 만약에 받았는데 안 받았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배달 노동자가 모인 인터넷 카페에는 이 배달 플랫폼의 오배달 정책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해당 배달 플랫폼은 오배달이 생기면 배달 완료 사진 등을 근거로 배달 노동자에게 충분한 소명의 기회를 주고 있고 귀책 사유가 명확하지 않으면 수수료를 차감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옥천입니다.